조선일보와 디지털조선일보가 공동 주최한 신성장동력 경영대상 시상식이 코리아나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친환경 건축자재로 만든 복합기능성 보온 불연 단열재. 취급이 용이해 톱으로 잘라도 쉽게 잘립니다. 벽을 가운데 두고 양쪽 벽면 모두 설치해 두꺼운 기존 단열재와 달리 이번에 개발된 단열재는 그 두께가 3분의 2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번에는 불을 붙여봤습니다. 기존 단열재는 불을 붙이자마자 검은 연기를 내며 쉽게 탑니다. 그러나 이 단열재는 불에 쉽게 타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체에도 무해합니다.
이 단열재는 기존의 어떤 제품보다 별도의 구조물이 필요 없는 단일 제품으로서의 구조가 가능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고로 기존의 제품에 요구하는 보온 단열과 또 구조체의 역할을 동시에 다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한 중소기업의 지난 8년간의 기술 개발로 국내 첨단 그린도시 시장뿐 아니라 세계 시장 진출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쓰레기로부터 얻어지는 연료라는 뜻의 RDF. 쓰레기를 말려 만든 고형물을 연소시켜 전력을 생산해냅니다. 사람들이 기피하는 쓰레기 소각과 달리 이 연소류는 퓨란이나 다이옥신 등 유독가스를 거의 배출하지 않습니다.
하단의 뜨거운 가스의 압력과 상단에서 공급되는 찬 공기의 압력 차이를 이용해서 오염물질이 전혀 배출이 되지 않습니다.
연소 후 나온 카본가루는 반도체 사업에 사용됩니다. 이처럼 폐자원을 이용해 에너지를 생산하는 공법은 우리나라의 한 중소기업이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폐자원을 이용하면 생산 단가가 저렴하고 CO2 저감에 따른 온실가스 감축 효과에도 뛰어납니다. 디지털조선일보와 조선일보가 주최하고 지식경제부, 환경부, 녹색성장위원회가 후원하는 2009 대한민국 신성장동력 경영대상이 열렸습니다. 녹색기술산업 분야, 첨단 융합산업 분야, 고부가가치 서비스 산업 분야 등 총 3개 분야에서 모두 23개 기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녹색기술산업 분야의 신재생에너지 수소에너지 대상에는 수소연료 전지 시스템 상용기술을 개발한 주식회사 다음에너지가 선정됐습니다. 첨단 그린도시 친환경 건축자재 대상에는 주식회사 우진 ENJ가 선정됐습니다. 우진 ENJ는 불에 타지 않는 천연 세라믹 소재로 만든 친환경 건자재 애니보드를 개발했습니다.
고도물 처리 산업 역삼투 분리막 대상에는 유기물 함량이 높은 생활하수나 산업폐수를 깨끗하게 정수하는 기술을 개발한 웅진케미칼 주식회사가, 첨단 그린도시 고효율 설비 시스템 대상에는 난방비를 30% 절감하는 고효율 밸브를 개발한 주식회사 월드지플러스가 선정됐습니다. 배관에 낀 불순물을 완벽하게 제거하는 기술을 개발한 친환경 전문 벤처기업 주식회사 이투스텍은 고도물 처리 산업 스마트 상수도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또 지난 30여 년간 폐자원 에너지화 기술 개발에 힘써온 결과 세계 최초로 폐자원 신재생에너지를 개발해 저탄소 녹색 성장을 선도하는 기업 주식회사 KTNE는 신재생에너지 폐자원 에너지화 기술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세계 최초 친환경 자동차 LPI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보인 현대자동차 주식회사가 그린 수송 시스템 그린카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버려진 자원을 활용해 에너지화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 대체 에너지화 기기 보일러를 상용화하는 데 성공한 주식회사 화강환경은 신재생에너지 대체에너지화 기기 보일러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주식회사 휴다임은 국내 최초 하수열 에너지 신기술을 도입해 신재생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첨단 융합산업 분야에서는 주식회사 나노엔텍이 바이오, 제약, 의료기기 메디바이오 진단 시스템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IT 융합 시스템 시스템 반도체 대상에는 반도체, 모바일, 컨텐츠 분야 제품 간 융복합화를 실현한 주식회사 삼성전자가, 바이오 제약 의료기기 바이오 신기술 대상에는 신종플루도 치료하는 동시다중 유전자 증폭 기술을 개발한 주식회사 씨젠이 각각 선정됐습니다. 유에코시티의 구현에 앞장서고 있는 주식회사 SKCNC가 첨단 그린도시 UCT 대상을 수상했고, IT 융합 시스템 차세대 디스플레이 대상에는 LCD TV 시장에서 세계 1위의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는 주식회사 LG디스플레이가 선정됐습니다. 주식회사 천산음료식품은 운동능력 향상 효과가 있는 음료식품을 개발해 고부가가치 식품산업 기능성 식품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수술 로봇의 국산화를 이룬 주식회사 큐렉소는 로봇 응용 의료 서비스 로봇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IT 융합 시스템 무선전력 전송 대상은 무선전력 전송 기술 개발로 전 세계 충전기를 단일화하는 꿈을 가진 주식회사 한림포스텍이, 바이오제약 의료기기 고령친화 의료기기 대상에서는 맥반석 원석 신소재를 활용한 온열기를 만든 주식회사 해피의료기가 선정됐습니다. 고부가가치 서비스 산업 분야에서는 주식회사 갤로스 ENC가 글로벌 헬스케어 유헬스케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녹색금융대상에는 녹색기업들의 성장 가능성에 꾸준히 주목해온 주식회사 마이다스 에셋자산운용이 선정됐고, 글로벌 헬스케어 대상에는 신성장동력 정책에 발맞춰 외국인 환자 유치 활동에도 적극 참여한 삼성 서울병원이 선정됐습니다. 세계의 아름다운 한국 알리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한국관광공사가 마이스 관광대상을 차지했고, 콘텐츠 진흥 기능을 일원화하는 등 콘텐츠 산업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에 총력을 보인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콘텐츠 소프트웨어 융복합 콘텐츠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국회 지식경제위원회 강용석 의원은 신성장동력 산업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날 축하연설과 시상에는 주최사인 디지털조선일보의 김찬 사장이, 수상자 대표